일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해서 읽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그 이상과 그 이하의 유혹으로부터 자유한 복음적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를 병들게 하는 어, 이 세상의 생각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 중심의 소비주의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기 과대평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그 이상, 마땅히 행할 그 이상의 것으로 또 그 이하의 것으로 살도록 유혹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 세상입니다. 먼저 현대사회를 심각하게 병들게 만드는 것은 바로 자기 중심의 소비 문화입니다. 물론 적절한 소비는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하죠. 소비를 해야 일자리가 생기고 또 경제가 발전하고 모두 함께 잘 살게 되는 것 맞습니다. 그러나 자본주의가 사람들을 미혹하는 야만적인 소비지향주의, 나는 소비한다, 고로 존재한다 라는 식의 이러한 슬로건 아래에서 사람들은 점점 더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 중에 나를 위한 flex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를 위한 것이라고 한다면 지금 내 경제 상황보다 한참, 한참 높은 소비를 부추기는 말입니다. 평소에는 밥도 굶고 돈을 거의 쓰지 않다가 한 번에 여행을 간다든지 한 번에 호텔에 가장 비싼 망고 빙수를 먹는다든지 명품 가방이나 액세서리들을 구매하는 것이 오늘날 사람들에게는 거의 일반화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은혜라는 개념, 값없이 누군가에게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소비하는 만큼 내가 얻는 게 아니라 값없이 내게 은혜를 베푸는 것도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 은혜를 베푸는 것은 어색한 문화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대신해서 내가 지불한 만큼 소비하려는 문화, 신앙생활도 그러니까 소비 문화로 받아들여 우리의 신앙의 근본을 흔들고 있습니다. 또 자기 과대평가는 어떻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무한 신뢰하면서 긍정해야 된다, 자기를 긍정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믿을 사람 나밖에 없다 생각하며 나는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존재라고 자기를 긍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이렇게 자기를 그 이상으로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나약한 사람입니다. 하지 못하는 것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은 정말로 그렇게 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더 노력하지 않는 나 자신을 탓하곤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어느 때보다 열심히 살아갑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시간을 쪼개서 공부도 하고 미래를 위해서 자기를, 자기 시간을 투자하기도 하고 또 운동도 하면서 이렇게 바쁜 나날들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렇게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자기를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생각하는 이러한 문화는 결국 자기를 번아웃에 빠지게 만들게 됩니다. 자기 연민이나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결국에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사회 구조를 탓하면서 몸과 마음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바울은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두 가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기와 두 번째로는 그 이상을, 그 이상 생각을 품지 않아야 한다 라는 이러한 복음적 삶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들, 특별히 그 이상과 그 이하의 삶으로 유혹하면서 정말로 정신적인 질병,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같은 이런 정신적인 질병으로 유혹하는 우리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소비로 자신을 증명하고 소비로 자존감을 채워가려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가치에 헌신하게 하는 말씀이며, 또 자기에 대한 과대평가로 자기 스스로 옥죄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언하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두 가지로 오늘날 우리들을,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두 가지 권면의 말씀으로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기입니다.
사람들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의 기준을 대부분 돈에 둡니다. 그래서 주는 만큼 일하고 일을 시키는 것이 바로 give and take 소비 문화의 당연한 생각입니다. 이러한 소비 지향적의 삶의 원리로 신앙생활을 생각해보면 이해되지 않는 것이 바로 섬김과 헌신의 문화입니다. 얼마 전에 새 가족을 심방하면서 이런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교회 사람들은 나와 지금까지 아무 상관도 없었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시간과 물질을 이렇게 들여가면서 나를 섬겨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마 이것을 안다라면은 정말 감동되어져서 이 교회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회의 관계는 아주 단순합니다. 돈의 원리에 따라서 내가 돈이 되는 만큼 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심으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은혜를 베풀고 싶어 합니다. 은혜의 문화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게 은혜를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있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마땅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은혜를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마땅히 행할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의 크기대로, 내 믿음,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내 믿음의 분량대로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바울은 누구입니까? 바로 나는 빚진 자이다 라고 고백한 사람입니다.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빚진 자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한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은 그와 같은 사람들을 향해 복음을 전하도록 이렇게 은혜를 받은 자, 부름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런 빚진 자의 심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먼저 은혜 받은 자로서 아직 은혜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마땅히 베풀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빚진 자입니까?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서는 부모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가깝게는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쳐야 하는 사람들이고, 또 부부간에는 서로 사랑을 빚진 자들이며, 또 우리 이웃에게는 마주보며 살고 있는 이웃에게는 복음에 빚진 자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 자본주의가, 소비주의가 흐르지 않고 복음이 우리 안에 흐르고 있다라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하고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바로 빚진 자의 심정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복음, 내가 받은 은혜, 이것을 가장 가까운 자녀에게 내가 마땅히 행할 길을 알려주고 있는지, 또 우리 부부 관계에서 내가 마땅히 베풀어야 하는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또 마주보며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에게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이 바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이상을 하지 않기로 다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기가 마땅히 행할 길을 알면서도 동시에 자기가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그 이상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규정, 균형 잡힌 복음적 실제적인 삶의 원리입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나 홀로 완전한, 나 홀로 완전한 삶의 모습입니다. 나 혼자 산다라는 말처럼 다른 사람 믿고 의지하면서 일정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나만 믿고 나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데, 그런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슈퍼맨 혹은 슈퍼우먼으로 요구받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날 세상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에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왜 그렇습니까? 사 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한 몸으로 지으셨는데 한 몸에는 각 사람의 지체가 있다. 그 각 지체에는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라 다른 기능을 하면서 유기적으로 서로 도움을 받아 연락하며 살아가는 지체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몸에서는 몸에서 손은 손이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그런데 손이 만일 발이 해야 할 역할까지 다 하려고 한다면 그 모습은 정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분량이 있는데 그 분량 이상의 것을 생각하는 것은 정상적인 생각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의 병은 마음의 병입니다. 고대나 중세사회의 사람들을 괴롭게 했던 병들은 모두 다 외부로부터 오는 전염병이나 이런 외부로부터 시작되는 병이었지만 오늘날 우리들을 병들게 하는 병은 모두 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병입니다.
미국 사람들이나 서구 사람들 중에 수면약을 안 먹는 사람이 거의 없다라고 말하고, 또 우리나라만 해도 요즘 우울증 약이 거의 감기약처럼 쉽게 처방되어지고 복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모두 그 이상의 생각을 스스로에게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에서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담임 목회를 시작하면서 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게 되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심했는지 평일에는 사람들을 만나지 못했고 집에 있을 때는 사모님이 항상 베란다 쪽을 지키고 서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말씀이 목사님을 살렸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도다. 그동안 모든 사람에게 꽤 괜찮은 목사로 비추기 원했던 것이 바로 이 목사님의 마음의 질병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기를, 이 그 이상의 생각하는 것을 내려놓았을 때 다시 자유롭고 샬롬이 가득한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었다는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지금 옥죄이고 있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고 오늘로 족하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오늘 우리 앞에 계시는 주님은 나의 모든 앞날을 알고 계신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그저 맡기고 오늘 이상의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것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실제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실제적인 삶은 너무나도 명료합니다. 해야 할 일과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명확하게 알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푯대를 향해 오늘 정확하게 나아가는 삶입니다. 최근에 제가 의지하는 복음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내가 함께하는 주님은 나의 내일로부터 오신 주님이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이 사실을 확신할 때 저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질서정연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을 복잡하게 하는 그 이상의 생각 혹은 그 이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이러한 것들로부터 질서정연하고 명료한 삶으로, 다시 말해 복음적 삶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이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설명하고 이제 실제적인 삶을 권면하면서 마땅히 행할 것과 그리고 마땅히 행할 것 그 이상의 생각을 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우리를 그 이상과 그 이하로 얼마나 유혹하며 우리를 옥죄이면서 우리의 모든 평화와 샬롬을 다 앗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앞에 계신 주님은 우리의 내일로부터 오신 주님, 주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과거를 다 알고 계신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만을 붙들며 우리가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다 내어드리며 오늘 하루를 그저 오늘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진정한 샬롬과 진정한 평화로 오늘 하루를 기대하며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